안녕하세요, 유동기 원장입니다. 저는 이번에 태국 피부과 선생님들 약 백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웨비나를 통해서 올리디아의 어떤 기본 원리, 또 실질적으로 임상적으로 어떠한 효과를 내는지, 그리고 실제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실제 시술을 하면서 어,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술해야지 조금 더 좋은 효과를 나는지에 대해서 교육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최근에 확실히 한국 의료기술이 많이 발달된 것 같고요. 그에 따라서 해외 전 세계의 많은 선생님들이 한국에 와서 직접 교육을 받거나 또는 이런 인터넷을 통해서 교육을 요청하는 그런 빈도가 점점 잦아지고 있습니다. 저 역시 이번에 이렇게 발달된 한국 의료기술을 태국 선생님들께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는 닥터펠프스 유동기 원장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한번 교육했던 거 영상 보시겠습니다.
Been so long, been so long. Why you keeping me waiting? All I want, all I want, been so long, been so long. Why you keeping me waiting? Lose trust me, trust me. Lose trust me, trust me.